안녕하세요. 뚜뚜 팅커벨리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한번 특별 게스트를 제가 한번 모셔왔는데요. 제 특별 게스트이자 제 실제 베스트 프렌드 인사드리죠.
안녕하세요. 상큼한 레몬입니다.
레몬씨와 우리가 거울 안 보시죠?
<laughs>
이거를 한번 소개해볼 거예요. 근데 레몬씨가
네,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이 반지는 리스 씨. <laughs>
잠시만요. 이렇게 됐다.
아, 이거는 리스 씨의 반지입니다.
네, 제가 이거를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샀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아주 예쁜 보석이 박힌.
이게 헤이클로버네요.
네, 그니까요.
핑크색 보석.
초록색이어야 되지 않나요?
에, 그러게요. 인정이요.
<laughs> 다음으로 아주 비누 같은 장미입니다.
진짜 이쁘네요. 뭐라고요? <laughs> 아, 네네네.
아, 비누요. <laughs> 네, 이 비누 같은 장미꽃 한번 향기 맡아보고 싶군요.
왜 비누예요? 야, 어떻게 한개 납니까?
<laughs> 아니죠. 이거는 알로메.
아, I love 로마.
알로메? <laughs>
제 로마 간 친구가 줬어요.
다음으로 이거는 뭡니까?
<laughs> 아, 이거 거기서 이거 에펠탑인데 어디서에서 팔찌 만든 거예요.
아니요. <laughs> 장난입니다.
네.
네, 다음으로 이 여러 가지 세 가지 뭐였죠?
팔찌 이런 것들은요, 그 머리끈으로도 쓰기 되게 편해요.
<laughs> 아, 팔찌입니다. 네네네.
이것도 소개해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아! 네, 해줘요.
이거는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네잎클로버. 네, 참 좋군요.
뭐래요? <laughs> 밑으로 해주세요.
네네.
이게요, 제 그 친한 친구 아시죠? 유튜버 민들님이 주신 거예요. 아직 가지고 있어요. 민들님, 하하하.
하하하. 안 웃겨요. <laughs>
아, 안 웃기거든요? 하세요, 일단. 죄송해요.
다음은 상큼 발랄 하트와 <laughs>
<laughs> 왜요? 잠시만요. 옆, 뒤로 가보세요.
네.
아니, 뒤로!
뒤로요.
<laughs> 아!
<laughs>
망했어! 예, 잠시만요. 아, 조심하세요. 네, 우리 거울을 보기가 안 되나! 예, 안 돼! 예, 잠시만.
죄송합니다.
망했네요.
<laughs> 네.
아! 아! <laughs> 우리 왜 그래요?
이 예쁜 반지 좀 그러게요. 예쁜 반지. 예쁘죠?
아니요?
좀 됐습니다. 오늘 끝납니다.
야! 우리 왜 그래요, 잠시만요.
<laughs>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잠깐만. 이 어피치 쥬얼리 케이스예요. 제가 어피치
주얼리 케이크.
를 한번 소개해보세요. 이쁘죠, 이거?
아니요.
이게 화면이 안 이쁘게 나오는데 원래 진짜 예뻐요. 이것도 어피치 많이 했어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레몬님과
정말 예쁜 어피치
쥬얼리 케이크.
<laughs> 한번
<laughs> 좀 느끼하죠? 죄송합니다.
소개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꾹! 꾹꾹꾹꾹꾹! 악플 달지 마세요.
무슨 말 하지 마죠.
악플, no.
악플하시면 신고합니다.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다시 경찰서 갑니다.
아니, 왜 그래요? 아니, 죄송해요. 다음 영상도 기대 기대 말하세요.
기대 기대.
해주세요요. 그러면 안녕.
안녕.
이번엔 제가 레몬님과 함께 했어. 그러면 안녕.
안녕.
투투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